ELLEGOLF 매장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밖이 아주 무더워진 6월이 됐습니다. 요럴 때 여러분들께 그리고 고객님들께 가장 필요한 냉감 제품들, 주력 상품들을 제가 오늘 모아서 가져와 봤습니다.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게 될 텐데요. 전체적으로 꿰뚫는 하나의 명제 뭐냐? Daily and doing입니다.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입으시지만은 필드에서도 굉장히 시원하고 좀 아주 신축성 좋은 제품들로 이 doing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 제품들이 지금 요 주력 상품들인데요. 첫 번째 상품 보시면은 냉감 소재 자체가 가지는 살갗에 닿았을 때 차가운 느낌. 아, 이걸 화면을 어떻게 전해드릴까요? 무지 시원해요, 요거. <laughs> 요런 제품 기능뿐만이 아니라 요 뒤쪽에 보시면 있는 요 밴드가 그냥 프린트 밴드가 아닙니다. 항균, 항취, 기능성 밴드예요. 그래서 몸에 닿아 있으면서 땀을 흡수해서 어떤 냄새라든가 그리고 또 세균이라든가 이런 거를 방지해 줄 수 있는 기능성 테이프예요. 요런 판매 포인트 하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는 매장에서 많이들 입으셨죠? 그래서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요 사이드에 요 solid 라인이 굉장히 허리 라인을 쏙 들어가 보이게, 날씬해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에요. 냉감 소재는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리고 또 소매 쪽에 이렇게 레이스가 하늘하늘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땀 흡수를 위해서 일부러 팔을 펄럭거릴 <laughs> 필요가 없는 이런 아주 기특한 상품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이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마스크 따로 하시기 좀 어려우시잖아요. 근데 요 쿨링 기능이 있는 원단에 마스크가 따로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마스크를 갖다 굳이 착용하지 않으셔도 되는 요런 아주 똑똑한 아이가 지금 이너로 나와 있어요. 전 특히나 이너가 너무 순백색이면은 한 해나에 두 해 정도 입고 나면 좀 누래지잖아요. 그래서 요런 스킨 칼라 좀 나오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요. 땀도 배면 색깔 변하니까. 근데 요게 스킨 칼라로 나와 있으니까 요거 찾으셨던 고객님들께 꼭 전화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요 집업 제품들, 요게 두 제품이 나와 있는데 요거 뒤에 거는 조금 젊어 보이는 요런 프린트가 있고 요 앞은 요렇게 solid 컬러예요. 물론 이제 제품 디자인은 다르지만 근데 약간의 이제 차이가 있는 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신축성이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신축성이라고 한다면은 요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고신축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고신축, 어마어마한 신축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판이 다 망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한 통풍성을 가지고 있죠. 여성분들 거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따로 안에다 이너 입지 않으셔도 그냥 집업으로 쭉 하나만 입으시면 여름에 이걸로 딱 끝나는 요 인기쟁이 상품들이 요 시즌 프린트 전판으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바지 보시러 오실게요.
자, 요 제품 그냥 핑크색에 허리에 밴드 있고, 근데 비밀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안쪽을 보시면 냉감 프린트가 돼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요 벌집 구조. 요것들이 땀을 쫙 흡수해서 밖으로 착착착 배출해주면 어떻게 돼요? 몸의 온도가 딱딱딱딱 떨어지고 아 시원해, 요런 느낌이 드는 거죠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도 냉감 소재의 세미나팔, 요 제품도 좀 인기가 지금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요거는 좀 잔잔한 요런 체크로 됐기 때문에 굉장히 젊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냉감 바지예요. 요거 사그락사그락 하는 거 한번 고객님들께 꼭 보여주세요. 요거 잡히나요? 소리? 사그락 사그락 사그락. <laughs> 자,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그냥 대놓고 나 통풍 좀 돼 라고 이야기해주는 바지예요. 요 포켓 쪽이라 그러면 골반 쪽 있잖아요. 요쪽에 제일 남자분들이 통풍이 중요하잖아요. 사실상 그쪽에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냉감 소재와 더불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. 색깔도 너무너무 시원하죠, 여러분. 자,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주라실 팬츠인데요. 그냥 검정 바지인데 라고 하시면 섭섭해요, 여러분. 요게 보시면은 주라실 소재라는 스페셜 태그이 달려있죠. 주라실 소재는요, 항균 항취 기능도 있고요. 여러분들 요 자외선이라든가 요런 흡습성이라든가 요런 것들이 최고 최첨단 기술들이 집약돼 있는 원단이에요. 그래서 요 바지 자체의 원단 단가로만 따지면은 거의 다른 바지 두 벌이나 맞먹는 이런 최첨단 소재입니다. 그래서 입어보신 분들은 요 주라실 바지만 찾으세요. 그래서 요거는 고객님들께 꼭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아주 고기능성 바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냉감 소재 제품들 쭉 소개해 드렸어요. 조금 더 시원하고 daily doing을 고객님들께 자신있게 권할 수 있는 6월의 ELLEGOLF 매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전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